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사도행전 11장 19절로 21절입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고난과 역경을 선으로 만드시는 하나님입니다. 스데반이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로 돌에 맞아 숨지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중심에 사울이 있었고 사울은 스데반이 죽임 당하는 것을 마땅히 여겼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스데반의 순교로 인한 교회의 박해와 환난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모두 사방으로 흩어지게 되었고 그들은 가는 곳마다 복음을 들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유대인들뿐 아니라 헬라인에게들까지 복음이 전파되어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된 것입니다. 헬라인에게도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니라. 교회의 위기가 오히려 이방인을 전파하게 된 동기가 된 것입니다. 사울은 그 일 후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또다시 결박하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 길에서 엄청난 빛과 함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라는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눈이 멀어 볼 수 없게 되었으나 아나니아의 안수를 받은 후 다시 보게 되어 사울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완전히 변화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곧 강함이라. 요셉 역시 정말 힘든 고난의 긴 터널을 지나온 사람입니다. 요셉이 긴 고난의 기간을 인내하며 기쁨으로 지낼 수 있었던 것은 주어진 하루하루를 하나님과 동행하며 최선을 다했기 때문입니다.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일할 때에도 주인 보디발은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보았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옥에 갇혔을 때에도 간수장은 옥중 죄수를 요셉의 손에 다 맡기고 제반 사물을 다 처리하도록 하였습니다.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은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하나님은 고난과 역경을 선으로 만드시는 능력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고난과 역경이 합력하여 선으로 변하게 됩니다. 지금 나에게 주어진 힘든 일들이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면 앞으로의 더 좋은 일을 위한 과정일 수 있습니다. 지금의 고난을 이상한 일 당하듯이 여기지 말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더 큰 손길을 기대하시며 인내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고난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지금의 환경을 인내로 이겨내게 하옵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간증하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